여러분들. 자, 이거 보세요. 행렬은 이 문제를 풀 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예를 들면 A 플러스 B의 제곱 있잖아요. 맞죠? 자, 얘는 전개하면 행렬 이거 전개하면 요렇게 되지 않습니다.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해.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이렇게 된 거야. 자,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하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어, 요런 거 행렬 전개. 자, 일단 A 제곱 됩니다. 괜찮니? 자, 얘 뭐가 돼요? 에이비가 돼요. 괜찮니? 자, 얘는 뭐가 돼요? 비에이. 왜냐하면 에이비랑 비에이랑 같으니까 요렇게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이걸 합쳐도 두 개 합쳐도 이에이비라고 쓴 거잖아. 맞지? 근데 얘는 안 같아. 행렬은. A 곱하기 B랑 B 곱하기 A랑 같지 않아. 순서 다르면 곱셈 할 때 순서 다르면 결과 달라, 달랐던 거 본 수업 시간에 봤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전개돼야 된다. 교환 법칙 성립 안 한다. 이거 기억하시고. 자, 근데 이 단위 행렬 같은 게 껴있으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. 그래서 잘 보세요. A를 일단, 아, B를 이렇게 놓을게요. B를 A 플러스 B가 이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가 이라고 했으니까 B를 이 마이너스 A라고 잠깐 할게요. 괜찮니? 이거는 괜찮잖아. 등식은 성립하잖아. 자, 근데 A 곱하기 B가 이라고 했으니까 B 대신에 이걸 집어넣어요. 이 마이너스 A가 이다. 이렇게. 괜찮니? 이거 대신에 얘 집어넣은 거야. 자, 이거 전개해줘. A랑 이랑 곱하면 A겠죠. 단위 행렬이랑 곱하면 이가 일 같은 애다. 행렬에서. 오케이? 예. 마이너스 A 제곱이 되면서 단위 행렬 이가 나오게 됩니다. 단위 행렬 일, 영, 영, 일. 이 차 단위 행렬 일, 영, 영, 일 이런 애예요. 괜찮니? 예. 이렇게 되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A 제곱이 이 빼기 A가 되고 A 제곱이 A 빼기 이가 됩니다. 여기까지 괜찮니? 예. 자, 그리고 여기서 요거 쓸 수 있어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것까지 쓸 수 있어. 괜찮니? 자, 그러면 어, A 세제곱은 어떻게 될까요? A 세제곱은 A에다가 A제곱을 곱한 거나 똑같잖아. 맞지? 자, 그래서 얘는 어, A에다가 A 마이너스 이를 곱한 거랑 똑같아. A제곱 대신에 A 마이너스. 자, 이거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어, 근데 그게 뭐였어? 네, 마이너스 이였어요. 괜찮니? 네, 그럼 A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다. 어, 그러면 A 육 제곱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일 거 아니야. 맞지? 얘는 다시 이가 되겠네. 괜찮아? 왜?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일이 되니까. 이 곱하기 이. 어차피 이는 누구랑 곱하던 자기 자신이 되는 애니까. 예. 자, 그래서 A의 육십 제곱은 A의 육 제곱에 십 제곱이 되니까 그냥 이의 십 제곱 이렇게 돼서 그냥 이입니다. 이. 예, 그래서 얘가 이예요.
이. 자, B도 마찬가지야. B도 똑같아. 자, 여기서 어, A는 이 빼기 A라고 바꿔버리세요. 괜찮니? 예. 자, 근데 A, B가 이니까 A 대신에 얘를 집어넣을 거야. 이 빼기 A 곱하기 아, 아, 쏘리. 이 빼기 B죠. 다시 이 빼기 B 곱하기 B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얘랑의 차이점은 봐봐. 이 마이너스 A가 뒤로 들어갔지, 얘는. 얘는 이 마이너스 B가 앞으로 들어갔지, 맞지? 이거 다르다, 결과가 원래는. 근데 이가 껴있어서 잘 봐. 이거 전개하면 B가 되고 마이너스 B제곱이 됩니다. 이게 이가 된다. 이거 계산한 게 얘가 되고 그게 이다. 괜찮니? 자, 그러면 마찬가지 B제곱 마이너스 B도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. 그럼 얘랑 결과가 똑같죠? 맞죠? 예, 그럼 마찬가지 비 육십 제곱도 계산해보면 똑같이 얘랑 똑같이 돼서 이가 됩니다. 예, 이가 껴있기 때문이야. 그래서 얘도 이. 그래서 이 빼기 이 빼기 이야. 그래서 얘 없어지면서 일 번이 정답.